쓰레쉬야, 내가 살려줄게. 나이스! 가보자. 일단 쓰레쉬한테 같이 bottom 가자고 얘기해봐야겠다. 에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와. 애정, 애정, 뭐야, 애정 공세 쩔었다. 거의 반 협박으로 데려왔다, bottom에. 아, 다 top에 있네, 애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칼리스타로 한번 상대가 누가 올지 모르겠지만 두드려 패보자. 바이 자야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바이 자야가 bottom인가? 왜 안 와, bottom? 자야 바이면은 나쁘진 않겠다. 할만하겠다. 아, 왜, 왜 저기서 와? 가능? 아, 아까워라. 까비. 아, 근데 저 쓰레쉬 스킨 예쁘다. 하이눈 쓰레쉬인가? 칼리스타는 이 한판 하나 때릴 때마다 깡총깡총 뛰는 게 너무 재밌어. 자야가 안 보인다. 살짝 이상한데? 스킬 쏘는 거? 아, 끌었으면 잡는 건데, 까비. 어. 나이스!
자야 어딨냐? 왜 안 와? 아, 아이. 어? 아, 까비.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Q선만 해서 방관 텐트 타주면 Q 데미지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쓰레쉬가 끌어주면 좀 좋긴 한데. 어우, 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평타 때려야 되는데 랜덤이 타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씨. 깜짝 놀랐네. 야, 너 죽는 거 아니야? 오! 아따, 야, 너 게임 재밌게 한다, 쓰레쉬야. 죽었으면 개웃겼겠다. 어, 맞다, 누구. 자야가 나갔다 왔네. 늦게 들어왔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 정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공소인이라서 미니언 먹는 거 너무 답답해. 오속이 너무 느려요. 아, 약간 빨랐어. 랩 한번 해줘, 쓰레쉬야. 뭐하냐, 이 자식아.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아, 올, 무빙. 아, 저거 Q가 빗나가. Q를 너무 못 맞추는데? 오케이, 데미지 지렸고. 그럴 줄 알고 거기다 와드를 박아놨지. 그랩 한번 해주세요, 쓰레쉬님. 어, 야, 너. 나이스!
날뛰고 있습니다.
딜 딱 맞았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바이 화났다.
적을 처치.
원거리 미니언 한 방에 죽는다. 수확을 못 쌓았네, 너는.
제압되었습니다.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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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사골도 먹고, 그렇지. 제라스가 왔네?
아, 나이스! 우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제라스가 육 레벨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적을
거기 살짝 위험해 보이는데, 친구야. 아, 연우 템트리를 신기하게 갔네.
도저히 막을 수 고통을 안긴다.
가자. 박아. 아, 이거는 좀 잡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좋아. 나이스. 좋았다. 잡아봐. 잡아봐. 아, 이거 minion 한 방에 다 주는 거야. 개꿀잼. ShawnTube 코리안이니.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엥? 갑자기 탈주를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big fan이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누구지?
학살 중입니다.
내 big fan일 리가 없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핫! 아핫! 까비. 아, 진짜? 아, really? 어, 아, 진짜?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오케이. Got it. 와, 진짜 내, 내 채널 본 사람이었네? 와, 뭐야. 아, 아이고양, 아깝당. 아이씨. 나의 계약자가 사라졌어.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화신.
와, 데미지 개쎄. Q 두 방이면은 바위 터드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쓰레쉬 왜 안 들어오냐 근데? 사 대 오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한, 한 틱이 모자랐네. 아, 이게 안 맞는다고요? 아, 젠장할. 지금 쓰레쉬까지 나가버려가지고 곤란한 상태야.
적을 처치.
방금 너무 무리했어. 어, 이게 다 킬을! 아. 아, 왜 이렇게 킬 안 맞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칼리스타 오랜만에 하니까 스킬 사거리가 감이 안 잡히네. 와, 공수 개빨라.
소환사가
오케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낀 줄, 와, 낀 줄 알았다.
적을 처치.
아, 자꾸 한 틱이 모자라. 어, 다행이다, 이번에 안 터져서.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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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와, 씨. 다행이다, 다행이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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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가 안 터졌어. 어, 쿨. 아, 자꾸 빗나가네. 집중하자, 집중하자. 이겨야 된다. 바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집 갔다 오자. 중물을 하나 가져가. 피급이 살짝 필요해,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시야, 내가 살려줄게.
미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용이 안 때려줘. 야, 이거, 씨. 와드가 안 때려줘. 절대 안 뺏겨. 나 칼리스타야. 절대 안 뺏기지.
칼리스타에게서 용을 뺏을 순 없다.
전장의 지배자.
하바박! 와! 하바박! 너무 재밌고. 가자. Nice.
날뛰고 있습니다.
캐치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전장 남
꿀. 아, 뭐야, 마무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
누가 포식자야? 아, 블라디구나. 포식자가. 아, 개, 데미지 개세다. 다이아 원콤이다. 아, 까비. 좋은 시도였어. 나이스. 지켜줄게! 오케이. 킬은 못 먹었지만, 어시도 못 먹었지만, 쓰레쉬를 살렸다, 내가. 아씨. 오케이. 다행이다, 잡아서. 사거리 안 닿는 줄. 블라디가 확실히 빡세긴 하네. 아, 피 차는 것 봐.
제압되었습니다.
Wow. Q 두 방이면 풀피인데? 나 올라갈래. 아, 못 올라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따라가. 가라, 쓰레쉬! 갖다 박어! 아주 좋아. 아주 만족스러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묶어놓고 패! 묶어놓고 패! 아. 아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갈게, 살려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맞았는데. 아, 개 아까워. 자야 찢었으면 잡은 건데. 끝내자, 끝내자. 으! 내가 널 살렸다, 쓰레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또 죽을, 또 죽을 뻔했네. 아, 피해 대박인데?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지지.